안녕하세요. 이천이십이 년 시월 첫째 주 세종시 아파트 주간 시세와 전세 피해 지원센터 설치를 전해드리겠습니다. 국토교통부는 전세 피해 고통 해소를 위한 전세 피해 지원센터를 설치한다고 발표하였습니다. 원희룡 장관은 개소식 직후 센터를 찾은 실제 전세 피해자를 만나 사연을 듣고 앞으로 정부가 전세 피해자를 보다 두텁게 지원하겠다고 하였습니다. 그동안 수많은 전세 사기 피해자분들로부터 연락을 받았는데 이분들이 다시는 전세 사기로 고통받지 않도록 정부가 책임을 다하겠다고 강조하였습니다. 정부는 피해자들에게 종합적인 피해 지원 서비스를 원스톱으로 제공하고자 전세 피해 지원센터를 개소하였으며 서울 강서구를 시작으로 수요와 여건을 감안하여 전국으로 확대해 나갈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국토교통부가 경찰청에 의심사례 정보를 조기에 제공하고 경찰청은 불법 행위를 발견하는 즉시 수사에 착수할 계획이며 관계기관 합동특별단속을 이천이십이 년 칠월부터 이십삼 년 일월까지 종료 이후에도 정기적으로 이상거래 분석 결과를 공유하는 등 협조체계를 상시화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전세 사기는 개인과 한 가정의 삶을 송두리째 파괴하여 경제적 살인으로 비유되는 중대한 악성 사기 범죄로 척결을 위해 모든 역량을 집중하겠다고 강조하였습니다. 전세피해지원센터는 정부가 전세 피해자를 직접 보호하고 지원하는 첫 사례인 만큼 실질적이고 종합적인 지원이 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다고 밝혔습니다. 한국부동산원이 이천이십이 년 시월 첫째 주 전국 아파트 가격 주간 시세를 보도하였습니다. 전국 아파트 주간 시세를 조사한 결과 매매 가격은 영 점 이공 퍼센트 하락, 전세 가격은 영 점 이일 퍼센트 하락하였다고 보도하였습니다. 세종시 주간 아파트 매매 가격은 지난주 마이너스 영 점 사공 퍼센트에서 이번 주 마이너스 영 점 삼구 퍼센트로 보합을 유지하였습니다. 세종시 주간 아파트 전세 가격은 지난주 마이너스 영 점 사사 퍼센트에서 이번 주 마이너스 영 점 사삼 퍼센트로 소폭 축소하였습니다. 케이비부동산 주간 보도자료는 전국 아파트 매매는 전주 대비 마이너스 영 점 일칠 퍼센트 하락, 전국 아파트 전세는 전주 대비 마이너스 영 점 일칠 퍼센트 하락 보도하였습니다. 지역별 매매가 변동률을 살펴보면 세종시 매매가격은 마이너스 영 점 일공 퍼센트 하락, 세종시 전세가격은 마이너스 영 점 영오 퍼센트 하락 보도하였습니다.
세종시 아파트 매매는 간헐적 급매 거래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번 주는 백일 제곱미터 사십 평이 백이십삼 동 삼 층이 육억 초반에 거래되었으며 백일 제곱미터 사십 평 백사 동 십 층이 육억 칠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칠십사 제곱미터 삼십 평 백팔 동 십삼 층이 오억 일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팔월보다는 구월이 거래 신고 건수도 줄어 세종시 전체 오십 건대로 거래가 이루어졌습니다. 시월 신고 건수는 추석 명절로 인해 더 줄었을 수도 있습니다. 투기 과열지구는 해제되었지만 아무런 움직임도 보이지 않고 있네요. 하지만 이번 주 세종시 아파트 거래 매매 전세는 지금까지 보여준 전국 가장 큰 하락과는 달리 보합과 미세한 축소를 보였습니다. 지금 가격은 현재 분양가에 가까워 이 가격대가 바닥이 되어 반등이 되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올림픽 부동산티비 이영옥 공인중개사였습니다.